자, 어? 자, 3장 릴리즈하고요. 이거 4장을 뽑으면 되네? 입니다. 자, 용사 케어 됐죠? 토큰 컬렉터가 있으니까. 용사 케어. 물, 뭐 말할 필요도 없는 애들. 자, 여러분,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자, 일반 소환을 토큰 컬렉터로 놓습니다. 자, 그리고 진룡 봉황의 사도를 켜요. 세트. 세트. 자, 진룡 봉황의 사도 효과. 어드밴스 소환. 자, 이그니스 시트. 자, 토큰 컬렉터 그냥 릴리즈하면 그만이에요. 시트 등장. 아니, 토큰 이렇게 해가지고 묘지에 박아놓으면 그만이에요. 다음 턴. 난 상대를 죽여버리겠다. I will kill you. I will kill you 외쳐놓으면 됩니다. 받아라. 아, 상관없어요. 받아라 빠졌다. 자, 이러면은, 자, 진룡의 묵시록을 킵니다. 자, 지금 효과 쳐요. 자, 어드밴스 소환 씁니다. 선택해서, 자, 마법, 함정, 몬스터 3개를 받치면 다스메타트론은 마한 몹의 효과를 전혀 받지 않는 카드로 등장합니다. 자, 진룡 기병 다스메타트론이 있어요. 자, 아라메시아 2에 켰죠. 하지만 이 순간 묘지에 존재하는 토큰 컬렉터 또 안돼. 나가. 아, 여로를 키죠. 하지만 안되죠. 토큰 컬렉터가 있기 때문에 토큰을 못 꺼내고 용사는 봉쇄가 됐어요. 아, 엘드리치. 용사 엘드리치 족밥이네. 아, 드라코백을 가져오겠습니다 하네요. 하지만 별거 아니에요. 아, 자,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야 됩니다. 엘드리치로 이거를 보낸다. 안 보내져요. 안 보내줘요.
3100 이상 나오면 지냐고요? 아니요. 그 공격력 또 조절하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까짓거 공격력 조절하면 그만이에요. 진룡왕의 묵시록. 자, 이걸로 공격력 조절하면 돼요. 재활용해가지고. 이건 내가 후공을 잡았어야 됐나? 라스톰을 맞아가지고. 야, 이거 진룡 성공 말고 그냥 후공 잡아도 되겠다. 후공으로 다 돌파해서 부숴도 되겠다. 자, 나오고요. 자, 여로를 킬 수 있죠, 1위에. 오, 왕우왕우. 왕우왕우? 너 생각 잘했네. 토컬 배제하려고 이거 놓았네. 후안다리즈랑 토컬 견제하려고 이거 넣었네. 이거 생각 잘했다. 하지만 상대는 뭐다? 진룡이다. 후견사 버리고요. 아라베시아 다시 들고 오겠다는 건 어? 아, 이걸로 그냥 때리려고? 자, 진룡왕이 부활 키고요. 라스트 메타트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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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은 특소가 된다고? 자, 가디언.
네, 후한 카운터입니다. 나 이거 프리 체인 해놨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자, 이러면 왕궁의 철벽 키고요. 자, 이제 제외 못합니다. 자, 엘드리치 카운터 나왔습니다. 누구? 왕궁의 철벽. 그리고 너도 제외 못한다. 너만 제외 못한 줄 알아? 너 제외 못한다, 친구야. 자, 맞아도 상관이 없어요. 자, 다시 부활. 아, 이러면은 자, 우리 어떤 거냐? 특수소환 미션 해야 되잖아. 특수소환 미션이 실행됩니다. 자, 엘드리치 어떻게 해야 되냐? 못합니다, 이제. 너무 좋아요. 아, 수비로 바꿨죠. 자, 엔드에 히트 살려주고요. 자, 특수소환 미션이 편안하게 진행이 돼요. 다스트 메타트론. 자, 다음 턴에 자, 엘드리치 치워버리잖아요? 킬각이에요. 제가 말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얘가 양아치? 아니, 얘 키면 얘 아무것도 못한 바보야. 얘 바보임. 아무것도 못하는. 아, 공격 표시를 꺼내면 개이득임.
자, 지금 자, 이렇게 한 거는 묘지 이거 보내고 엘드리치 3500을 해서 한 턴 더 벌어보자예요. 좀 생각을 해서 플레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필요하죠. 자, 그리고 어차피 쟤는 토큰도 못 꺼내는데, 자, 이거 놓고, 자, 아니면은 제왕의 열선이라는 속공 마법 카드 넣어도 됩니다, 여러분. 상대 몬스터 릴리즈해서 어드밴스 소환시키는 제왕의 열선 써도 돼요. 자, 그거 어떻게 쓰냐? 제왕의 열선과 자, 진룡 어드밴스 소환한 효과 연계하면은 맛있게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자, 수비로 굳혀줘요. 자, 오히려 유리한 건 우리지 불리하진 않아요. 좋았죠? 이득이죠? 자, 신의 심판이 있어요. 심지어 신의 심판이 있어서 날 지켜줘요. 내가 뭘 들고 오든 무서울 게 없어요. 자, 누가 더 역겹냐 배틀. 엘드? 아니, 진룡이 이긴다. 아, 안 돼. 아, 안 돼. 오. 자, 문제 없습니다. 유리한 활량으로 서치해서 하면 그만이에요. 어드밴스? 한 번 더 하면 그만이야. 자, 어?
자, 3장 릴리즈하고요. 이거 4장을 뽑으면 되네? 4장을 뽑으면 되네? 4장을 뽑으면 되네? 패가 증식이 되네? 어? 너 아드 없지? 난 아드 있네? 어? 자살할래? 리얼 이번 이벤트 존나 역겨움. 진짜 역대 최악의 이벤트야. 이거 진룡 1tier야. 자, 여러분, 유래한 활령은 자신 필드 활령종 몬스터를 임의의 수만큼 릴리즈하고 릴리즈한 수 플러스 한 장만큼 드로우를 할 수 있습니다. 무려 아드버리가 됩니다. 자, 지금 봤죠? 3개 릴리즈해서 4개 뽑아버린. 자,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수비로 바꿨죠? 자, 여기서 엔드에 다시 다스메타트론 살려주고요. 자, 깃털! 깃털의 바람이 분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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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랑승부도 안 됩니다. 왜냐, 왕궁의 철벽이 있으니까.